자, 오늘 저희가 찾을 공간입니다. 어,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군인이었죠. 군인 생활 삼십일 년 했으니까. 그래, 그래서 이제 군 전역한 지도 벌써 이십 년이 됐고요. 어, 그러니까 중이 때부터 연애했어. 예. 세상에서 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
이제 서로 의지, 의지하는.
대문이 하얀색 대문인데 그 옆에 꽃이 하얀색 꽃을 또 심어 놓으셨네요.
예. 예. 예.
이 꽃이, 꽃 이름 뭔지, 뭐예요?
예. 이게 치자인데 옛날에 그 단무지 이걸로 물들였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들이 이게 천연 색소여가지고 옷, 옷감도 이걸로 물들이면 아주 잘 노랗게 기가 막히게 들어요.
네.
그리고 이 꽃이 가장 좋은 점이 향이 좋아, 향이.
아, 아니, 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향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뭐 진한 향이 아니라 좀, 네, 은은하게 좀 향이 좀 반겨주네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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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은한 향. 예. 이게 봐요.
네.
마디마다 다 꽃이 지금 이건 지-, 지는 거고, 이제 이건 피었고, 이건 필라고 하고, 없는 것이 없어요.
네. 네.
전부 그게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여름에 되면 치자로 이제 꽉 차갖고 이제 한 구월 달 되면 노란 치자가 열이 가득 찹니다.
네. 네. 선생님, 우리 뒤에 있는 집이 우리, 우리 부부께서 살고 계신 공간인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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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공간의 컨셉은 따로 안 물어봐도 될 정도로 황토가 컨셉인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황토로 지었습니다.
<laughs> 아, 직접 지으신 겁니까?
예. 예, 예, 직접 지었어요.
그 황토로 좀 결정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흙집을 짓게 된 동기가 제가 이제 군생활 삼십일 년 하고 광주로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는 날 방송이 나오는데 이 흙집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갖고 흙집이 사람 살기에 그렇게 좋다고, 건강에도 좋고 하여튼 뭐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까지도 좋다고 하여튼 장시간에 방송이 되더라고요.
어, 예, 예.
그래서 저도 저거 가서 한번 배워볼까 하고 생각이 들어서 그 집에 갔어요.
예.
Happens every summer. Things are moving slow. And time to unwind only gives me time to spend alone.
지금은 지라고 하면 우리 마누라가 도망가 볼 거야.
And I can't help but wonder
마누라가 도망갈 거야. 그때만 해도 젊었으니까.
if anyone's in town.
저 안에다 텐트 치고 두 달 동안 밥 해줬어요.
정말로 텐트 치고 두 달 동안
그 여섯, 일곱 명 되는 사람들을 옷 다 빨아줘 가면서 아침, 점심, 저녁 술참.
동호인들
그럼 이 신, 신발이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면 밤 열 시 돼야 신발을 벗어요.
밥을
아, 저거가 등산화가 다 떨어져 갖고 덜렁덜렁 하더라고요.
시작까지 봐가지고 내일 아침
그래 이제 집 짓으면 도망간다 가지고.
황토집이 원래 이렇게 외벽에 통나, 소나무인가요?
예. 예. 예, 소나, 소나무야.
소나무를 좀, 예, 소나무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짓는 편입니까?
예, 예. 예, 예. 소나무를 넣어서 지면 나중에 날씨가 흐린 날은 그 흙냄새도 나지만 소나무 냄새도 향도 은은하게 나고 또 저 소나무가 철근 역할을 해요.
음. 네.
아.
이게 우리 출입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전통문으로, 전통문처럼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예, 예, 예. 예. 전통무침 제가 이거 그냥 나무 사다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거, 이건 뭐 진짜 페인트가 다 벗겨졌는데 요것만 사다가 붙인 거고요. <laughs> 이런 거 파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전통문 같은지. 예.
우리 지붕은 이걸 판넬이라고 하나요?
예.
이건 뭐라고 하지?
예, 판넬이요.
아, 판넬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예, 본래 너와 집이었는데 금년도 저 이월 달에 제가 판넬로 바꿨어요.
네. 예, 예.
너와를 하려면 너와는 한 보통 한 십 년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이십 년 됐잖아요.
네. 네, 예.
한 번 교체했어요. 십 년 전에. 그리고 또 이제 노아 또 한 번 교체하려면 일감이 많으니까 십 년 단위로 한 번씩 해야 되니까 제가 앞으로 이십 년 살면 앞으로 한 두 번 또 교체해야 될 거예요.
음, 음. 네.
에라 모르겠다. 그냥 판넬로 바꿔버렸어요.
하, 이거 현실과 약간 좀 타협을 하셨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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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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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 이제 바깥에서 보기보다도 바깥에서는 그냥 움막집 같은데 여기 들어와 보면 굉장히 넓고 아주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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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보면.
아, 이게, 아, 이게 지붕이 타원으로 되어 있나 봐요.
예. 예, 예, 예. 흙집은 이게 원형으로 지어야 튼튼해요.
네. 네.
기둥 없이 쓰는 것은 원형으로 짓고 만약에 사각으로 지으려면 기둥을 세워야 돼.
네.
사각으로 지으려면.
아.
그래야 체면상이 없어.
그리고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배웠었는데, 우리 여기 나무에 이렇게 새겨진 글씨 있잖아요.
예. 예, 예.
상양을 직접 적으신 거예요?
예. 아, 이거 내가 적은 게 아니고 저는 적을 생각이 없었는데 여 밑에 할아버지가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와서 내가 상량 써줄게, 상량 그냥 올리지 말고 쓰는 것이 좋아.
네. 네. 네.
아, 어르신이 써주겠다는데 그, 예, 그, 그러고 극진했지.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써주신 거예요. 근데 예, 순리대로 살고 다섯 가지 복 있는 집 살아라.
아, 동네 주민분께서?
그 다음에 맹호, 맹호는 이제 오래 사는 거잖아요. 용감하고 오래 사는 거.
영남하고. 그리고 지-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왜 유리창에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붙이셨어요?
예. 아, 유리창이에요.
네.
유리창에 종이를 안 붙이면 새들이 하루에 최소한 하루에 세 마리는 떨어져서 죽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방지하나 그래가지고 조류협회에 전화했어요.
아,
조류협회.
아, 조리협회까지 전화하셔가지고.
예, 조류협회에 전화하니까 이거 창문에 새가 떨어져갖고 매일 한 서너 마리씩 죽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까 거기서 독수리 스티커를 붙여 보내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갖고 여기다 독수리 스티커를 붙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독수리 스티커는 좀 뜸한데 그래도 계속 부딪혀요. 그래갖고 뜸해졌어.
아, 독수리 스티커를 붙였는데도.
많이 이제 뭐, 뭐 한, 저 한 일주일에 한 마리씩은 그래도 와서 부딪혀.
예, 예. 아,
독수리 스티커도. 아, 독수리도 떨어져요. 그랬더니, 아, 독수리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뭔데요? 스티커를 붙이세요. 스티커. 스티커 붙이면 안 떨어져요.
아,
그래, 조류협회에서 이 스티커 가르쳐 줘갖고 붙였어요. 정말로 안 떨어져요.
아.
이건 한 달에 한 마리도 안 부딪혀요.
솔직히 말하면 좀 미관을 좀 해칠 수 있는 그런 장식인데, 그래도 이제 우리 새, 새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 붙이신 거네요.
예. 그렇죠. 미관을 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새를 보호하니까, 조류협회. 예, 예. 조류협회. 예. 예.
아, 여기는 또 이제 벽난로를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겨울에 효과가,
아, 겨울에 저희 채난 이거, 이게, 이거, 이게 보일러 깔려졌는데 저걸로 충분해요.
네.
열이 완벽해.
아, 저걸로.
그리고 저게, 저게 이제 집 질 때 했으니까 저게 이십 년 됐어요.
네.
이십사, 이천사 년도에 샀는데 저게 완벽해요.
네네네.
연기도 안 나. 어? 저게 연기도 백 퍼센트 다 나가고.
음.
여기다 고구마 구우면 또 기가 막혀요. 여기다 고구마 굽는데요.
와, 이거 빼놓을 수가 없죠.
예? 고구마도. 예, 이거, 이거 엄청, 고구마가 불이 셀 때 넣으면 고구마 타니까 고, 불이 잔잔해졌을 때.
네.
예? 이거 맞고 나서 이제 고구마 딱 넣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그, 제가 이게 이거 촬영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우리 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이신 분, 그러니까 결혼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자연스레 자꾸 멀어지더라고요.
예. 예, 예.
거리가. 좀 붙어주시면.
아, <laughs> 아, 예.
<laughs> 조금 붙어주시면.
어쩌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저저였어.
<laughs> 아니, 우리 젊은 부부들은 이렇게 붙어 있는데 <laughs> 이게 이제 좀 결혼 생활이 오래되신 분들은 계속 멀어지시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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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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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아, 이제, 이제 앵글이 조금 안정화됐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옆에 있는 공간으로 저희도 한, 저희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옆에는 어떤 공간인지 좀.
예. 아, 옆에는 요거 이제 잠자는 방인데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아, 주무시는 방이에요?
예, 요게, 음, 이게 구돌방이에요.
아,
<laughs> 여기, 이게 안에 불, 불이 바깥에 떼면 여기서 타요, 여기서.
네. 음.
그, 여, 여기서 타니까
아, 어, 색깔이 조금 약간 짙네요.
변해졌죠.
타니까.
요거 새까매 탄 것도 있을 거예요.
응.
요, 요 봐. 여기, 여기는 더 탔잖아요.
와,
얼마나 뜨거운가. 예?
와.
여기가 그 엄청나게 따뜻해 갖고 여기서 사람들이 차 마시러 와갖고 사장님 겨울철에 특히 여기서 한 시간만 자면 안 돼요? 그러면 아니 자고 싶은 대로 자세요. 그러면 여기서 한 시간 잔다고 하면 한 두 시간 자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팔다리가 시원하다고 그래. 예?
아.
이게 구들방이라서.
That it hurts like hell To admit it, we've been counting down
혹시 여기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십니까?
네, 여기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제가.
아,
예? 여, 여기가 쉽게 말하면 우리 집 보물창고예요.
네. 보물창고.
왜, 왜 보물창고냐? 이게 저희가 이십 년 해가지고 그 수입을 창출해서 우리 딸, 아들 대학교도 보내고 결혼도 시키고 했으니까 여기가 우리 보물창고지야.
네. 아,
예? 군 전역은 자기가 저 더 하고 싶다고도 더 할 수가 없어요. 시골에 가서 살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내가 통쾌하게, 그럼 당신 하고 싶은 거 하시오. 당신이 삼십일 년 동안 가족들을 위해서 애쓰고 했는데 이제 남은 인생 당신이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지금 생각하면 되게 무모하지요. 제가 어떻게 아기가 대학 들어가는 그 해에 그냥 시골 가서 살자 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내가 어, 어, 지금 같으면은
용감했지? <laughs> 그렇지, 용감했지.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직장은 이제 안 들어가겠다고 해버렸고, 연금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무엇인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딱 생각하니까 첫째, 된장하면 최고 좋은 조건이야. 여-, 좋은 것이 없어. 환경이나 모든 면에서. 된장을 군대 생활하면서 계속 만들어 먹었으니까 대위 때부터 만들어.
만들어 제가
된장 만드는 데는 쉽게 말하면 도사거든. 그 당신 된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오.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그래갖고 그게 첫 해 된장 바로 한 거예요. 첫 해. 예. 한번 해보자 해갖고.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더 이상 못 담는 여기 있는.
얘도 늘어났다 고무줄이.
you. To feel
저는
여기는 어떤 게 담아져 있습니까?
여기는 간장이 담궈져 있고요.
예.
저희 간장은 이, 이게 씨간장인데
네.
이십 년 된 씨간장이야.
아, 와, 냄새가 확 나요, 진짜.
네, 이거, 이것은 내가 이, 이 씨간장, 이것은 이제 얼마 되지 않는 간장인데 색깔이 틀리죠.
네. 네.
이, 이 좀 주걱이 없는데 이 씨간장을 여기 간장에다 넣으면 잉, 잉크를 맹물에다 몇 방울만 떨어뜨리면 물이 잉크색으로 싹 다 변하듯이 이게 간장이 빨리 익고 빨리 맛있어지고 그래요.
네. 네.
이게 된장이 지금 조금 올라, 올라왔어요. 이게 올해 된장 담아놓은 건데
삼월달에 담은
타이트한 거죠.
올해 삼월 달에 담은 건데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는 좀 틈새가 없는데 이렇게 틈새가 생겨요.
네. 타이트.
그러면 된장을 이렇게 다시 다 익, 익고
지금 익고 있거든요. 익이
아, 음,
있잖아요. 이게 지금 된장이 올라, 올라오면서 가에 틈새 생기는 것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넣고 또 소금이 저희는 지금 칠 년 이상 된 거 쓰고 있어요.
음.
지금 이천십칠 년 거 썼어, 올까지. 그래서 지금도 이천 몇 년도 거에 지금 소금이 있어요.
음,
간수가 빠져야 돼, 소금이. 이 된장의 가장 맛은 소금이 결정이에요, 소금.
음, 음. 여기가 우리 보물 일 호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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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보물 일 호예요, 우리 집에. 아, 보물 일 호는 여기고, 보물 이 호.
아. 아, 나 아버님 너무 뒤늦게 그 하신 거, <laughs> 저의, 저의 낚시에 걸리셨습니다.
예. 아, <laughs> 보물 일 호 여기. 아, 아, 저, 그래. 보물.
<laughs>
마음에 든 것은, 와, 이거 와보니까 완전히 환상적이야. 앞에 저수지도 있지. 어? 정말로 요거 뭐 청정지역이더라고요. 너무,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시내도, 목포 시내가 오 분밖에 안 걸려. 도시 속에 시골이에요, 완전히. 병원도 가깝고 마트도 가깝고 뭐 불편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 여기가 진짜 좋은 곳이다. 어? 그래갖고 여기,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되죠. 우선 귀농귀촌하면 처음에 들어가면 내 수입원이 없잖아요. 수입원이 없어. 한 일, 이 년 동안 전혀 어떤 사업을 해도 수입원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준비가 이, 일, 이 년 동안에 아무 수입원이 없어도 먹고 살 수가 있을 때 귀농을 해야 되고.
퇴직하면 마이너스 이런 거 쓸 수도 없어요. 다 통제돼요. 그러니까 미리서 한 삼, 사 년 전부터 뭐 집 뭐를 좀 이렇게 터를 뭐 좀 꾸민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야지. 돈 얼마나 직장생활 해갖고 많이 있겠어요. 우리 직장 그 뭐 삼십 년 해갖고 와서 집 짓고 나니까 십 원 한 장 없는 거예요. 빚은 안 졌는데 땅 사고 짓고 나니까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그때 조금 애들은 학교 다니고 힘들더라고요. 그때 조금. 그래서 누구든지 시골로 올라고 태, 하려거든 그 소리를 꼭 해요. 미리서 준비를 해라. 어.
예. 오늘은 열무하고 상추하고 된장 쌈으로 먹고, 그 다음에 오이도 아까 하나 따왔는데 오이, 오이도 같이 된장 찍어 먹고, 된장국 끓여 먹고, 아마 된장국에다가 시래기 넣어갖고 이거 삶은, 배추 삶은 거하고 열무 삶은 거 넣어갖고 두부 넣어서 끓여줄 거예요. 아마 된장국하고.
그 재료들을 직접 다.
네, 이렇게 집에서 그냥 길러갖고.
아우, 이 열무가.
음.
음, 이거 싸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음.
열무가 고소하네.
어, 음, 열무 맛있어.
열무가. 음.
음, 내가 상추만 갖고 와서 열무 있으니까 열무 갖고 와서 일부러 갖고 왔지.
저희 도시에 계셨을 때도 이렇게 직접 재배하신 걸로 좀 많이 드셨어요?
예, 예, 예. 내가 서울서 무려 군생활을 한 오 년 했는데 거기서도 농사 지어가지고 이런 거 다 해먹었어요.
네.
그러면 거기 공터가 많으니까 교수들도 농사를 많이 지어요. 조금씩.
음.
그러면 나보러 농학 박사라고 교수님들이 다 물어보고 내가 다 가르쳐주고.
우리 재배할 때 병사들 시키신 거 아니시죠?
내가 다 직접 하는데 퇴비만 좀 얻어다가 바깥에다 갖다 놓기까지만 해라.
<laughs>
내가 딱 그랬어. 내가 선수 파니까 아유 대장님 보기 싫게 왜 파세요? 그냥 우리 병사들 많은데 병사들 그냥 조금 파면 조금 대, 금방 파는데 아니야, 이것은 내가 재밌어서 하는 거야. 병사들 내가, 내가 못 파서 내가 힘들어서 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거 심는 것은 일체 내가 병사들 밭에도 못 오겠지. 아예 손, 손도 안 대지.
관사, 관사 안에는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못 들어오게 했어요.
농담이신 거 아시죠?
응?
어. <laughs>
다 됐어요. 여기도 여기까지는 보수했어요. 여기까지는 일 차적으로. 근데 여기는 안 했어. 물칠해갖고 하면 흙이 하나가 돼버려. 이렇게 해갖고 보수해. 틈새 이렇게 많죠. 이렇게. 손이 좀 많이 가는데 아까 틈새 있었던 게 하나도 없어져 버렸잖아요. 다. 이게 물, 물을 안 칠하고 흙을 이게 파면은 떨어져요. 잘 안 붙어. 근데 물만 칠하면 끝이에요.
안 귀찮으세요?
괜찮아요. 그냥 지-, 집이 이거 하고 나면 깨끗이 이뻐지니까. 근데 이게 어려울 것 같은데 쉬워요. 이게 뭐, 뭐 해보면은 안 해서 그렇지. 뭐든지 안 해보니까 어렵지. 내가.
진짜 흙장난 하는 것 같네요.
그 말이, 말 그대로 그 진짜 흙장난이에요. 우리 대표 선생님이 말씀 잘하셨는데 흙장난이야, 흙장난. 아, 오늘 다 끝났다. 이제 오늘은 끝. <laughs> 예.
아, 우리 막 어디 뭐 업체에 맡기는 것보다 직접 하니까 이 집에 대한 애정이 더.
예. 아, 그렇죠. 우리 이제 피디 선생님은 진짜 딱딱 다 아시고만 이걸 업체한테 맡기면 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의외로 많지도 않고 또 내가 이걸 직접 하면 훨씬 보람도 있고 내 집에 대한 애착도 더 가고 그래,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내가 사실 내가 직접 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직접 하면 훨씬 내가 했다는 그 성취감, 그것 때문에 더 즐겁지, 이게.
제 농담인데 한 얼마 주면 파실 것 같습니까?
예. 아직은 팔 생각이 없어.
안 팝니다.
암만 많이 줘도. 아직은 내가, 내가 아직 활동할 수 있는 한 아직 절대 안 팔아.
아, 몇십억 줘도 안 팝니다. 절대 안 팝니다. 그 우리가 뭐 이제 있다가 없으면 남겨놓고 가면 아들이 뭐 그 다음날 팔아 먹어도 소양없지.
팔아먹든 어쨌든 아직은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둘 중에서 하나 살아 있으면 안 팝니다. 이거 하나하나, 이런 돌멩이 하나하나에 전부 다 얘네 아빠 애정입니다.
장성 가서 잔디 사다가 잔디 이거 심고 이것도 인건비 전략에서 내가 손수 다 한 거예요. 집의 모든 것은 다 내, 내가 한 거예요.
I've been running from it. I'm tired of running from it. I'm scared of feeling something. Now I'm stuck and trying to get up out of this hole. I tried to be strong. I tried to make it work, but I've been feeling too numb. Skies are bleeding on me. Why'd you leave me lonely? I'm feeling Whitney Stony. Now I'm stuck and wonder where I ever went wrong. How could I be strong?
어, 할머니 주무세요? 왜 어디 아파? 어? 오늘은 해관에 놀러 안 갔어요?
예, 안 가.
안 갔어요? 왜 불편해서?
응?
불편해서?
야, 내 이빨이 아래나 틀려, 우게도 틀린디, 애가, 애가 세대가,
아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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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따님 내일 안 오면 얘기해.
응,
그럼 내가 모시고 갈게.
예.
뭐 요즘 할 일도 없는데 뭐. 어? 예. 진즉 얘기해야지.
선생님도 여기 오시면은 어머님 생각도 좀 나고 그러시겠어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하고 나이가 그 비슷해. 우리 어머님 지금 살아있으면 진짜 아흔세 살이야. 할머니 올해 아흔넷? 넷?
다섯,
다섯! 그 우리 엄마보다 두 살 더 먹었구나.
다섯 더.
어, 우리 엄마보다 두 살 더 먹었어. 이렇게 딸들이 와서 되게 고맙다 하고, 아니 어머니 같으니까 딱 저희 어머니하고 나이도 비슷하고, 그래서 딸들이 그래요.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이제 내가 연락 없으면 저한테 연락 와요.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y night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할머니가 전화 안 받으면. 딸들한테 다 있어, 제 전화가. 저도 큰딸 전화번호가 있고, 할머니가 좀 불편하면 할머니 이래요 하고 딸한테 전화하고.
I never gave the key to you.
내가 다가가야 돼요. 외지에 가면 기, 귀농 귀촌을 하면 내가 다가, 다가가야 돼요. 내가 그 사람들이 다 원주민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면 안 되고 내가 온 사람이 다가가야 돼요.
내가 베풀고 하다 보니까 친해지더라고요. 예.
I've spent a lot of time looking out of hotel windows, seeing the trees concave when that Colorado wind blows. I know the
왜?
네.
metric system
정말 좋아하는 곳에 살고 있어요. 내가 하고
예.
inside out.
싶은 곳, 내가 살고 싶은
예.
Colors never changes.
곳, 더 이상적인 곳이에요.
I know my way about.
더 이상 바람이 없어요.
But you, dear, mm, I, I didn't think I'd find you here. Oh, roaming in the corners of my mind, well, and there you'll find a note I wrote the other day. Don't read it, just leave it. It might give me away.
예, 그러니까 필요하면 아무 때라도 전화하고. 예.
I never liked you much, you're always so complacent. And though I laugh along, I find you test my patience. Sure, I have less fun when you are not around. And when I come to think of it, my feet don't touch the ground. But you, dear, mm, I, I didn't think I'd find you here. Mm, roaming in the corner.